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신상 가방들 그리고 사몰가 이너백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요즘 인기 많은 루이비통 네버풀 인사이드 아웃 엠엠입니다. 가격은 삼백이만 원입니다. 고급스러운 모노그램 패턴으로 클래식하게 안감을 뒤집어 색다르게 연출할 수 있어 하나의 가방으로 두 가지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이드 스트랩으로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으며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보부상들에게 특히 추천되는 가성비 뛰어난 명품 가방입니다. 네버풀 인사이드 아웃은 일반 네버풀과 사이즈가 다릅니다. 이너백 구매 전에 반드시 네버풀 인사이드 아웃 제품인지 확인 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루이비통 슬라우치 피엠입니다. 가격은 삼백사십구만 원입니다. 독특한 shape 덕분에 가방을 맸을 때 자연스러운 drape 효과가 발생하며 이를 통해 우아하고 여유로운 느낌을 선사합니다. 이너백은 raw edge 커팅으로 제작되어 가방 shape을 자연스럽게 잡아주기 때문에 더욱 고급스럽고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다음은 루이비통 노에 트렁크 피엠입니다. 가격은 사백오십이만 원입니다. 노에 트렁크는 기존의 트렁크 스타일에 노에의 bucket bag 디자인이 결합된 독특한 형태로 힙하고 세련된 연출이 가능합니다. 모노그램 버전과 쿠상 버전이 있으며 사몰가 이너백은 가방에 딱 맞게 제작되어 shape을 잘 잡아주고 주름 방지 효과도 제공합니다. 네 번째로는 샤넬 이십사 이십오 년 크루즈쇼 백팩입니다. 가격은 팔백구십이만 원입니다. 크루즈 컬렉션은 프랑스 남부의 마르세유에서 영감을 받아 신비로운 바다의 요소들을 재조명한 디자인으로 선보였는데 이번 백팩의 경우도 메탈 실버 소재로 한층 신비로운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이 가방의 이너백 또한 사몰가에서 구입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샤넬 이십사, 이십오 년 가을 겨울 pre 컬렉션 미니 flap bag입니다. 가격은 팔백일만 원입니다. 오공이육 미니 flap bag은 골드톤 메탈로 마감된 씨씨 로고가 훨씬 크고 대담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강조합니다. 오공이육 이너백뿐만 아니라 한 사이즈 큰 오공이오 이너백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샤넬 이십사, 이십오 년 가을 겨울 미니 flap bag입니다. 가격은 칠백삼십오만 원입니다. lambskin과 골드톤 메탈로 제작된 컴팩트한 사이즈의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이너백 또한 구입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샤넬 이십사, 이십오 년 가을 겨울 미니 flap bag입니다. 가격은 구백삼십구만 원입니다. Top handle 미니 flap bag으로 클래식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아이템입니다. 이너백 또한 구입이 가능합니다.
신상 가방의 경우 이너백이 스토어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사몰가 톡톡 문의로 신상 이너백 제작 문의 주시면 만 원에 제작이 가능합니다.